정의화 국회의장이 이십삼 일 아베 신조 일본 총리의 특사 자격으로 방한한 누카가 후쿠시로 일한의원연맹 회장을 접견하고 한일 양국 상호협력 방안에 대해 논의했습니다. 이 자리에서 정 의장은 국교 정상화 오십 주년이 양국이 선린우호 관계로 진보하는 원년이 되길 진심으로 바란다며 이를 위해 작년 방일에 아베 총리와 이부키 분메이 중의원 의장을 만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정 의장은 작년 방일 당시 누카가 회장께서 위안부 문제를 정치권이 조금 더 적극적으로 나서야 한다고 말했던 것이 기억난다며 최근 두 분의 위안부 할머니께서 돌아가시고 남아 계신 분들도 연세가 많으시니 하루 빨리 위안부 문제가 해결되길 희망한다고 밝혔습니다. 누카가 회장은 양국 수교가 성사될 때는 지금보다 훨씬 어려웠다며 이웃 나라인 양국 간 여러 현안이 있지만 그 당시와 비교하면 해결하지 못할 리 없다고 말했습니다. 이어 양국은 눈앞의 문제만이 아닌 멀리 내다보고 문제를 해결하려는 노력이 중요하다고 덧붙였습니다.